포토 에세이 태양이 분찰받은 게 이제서야 알았어. 그 포카가 뭐야? 뭔데? 이거 나 고등학교 때 먹던 건데. 이 분찰해주신 분이 고3이시거든요? 수능을 잘 보셨으려나? 그래서 요 매점에 파는 요거를 같이 넣어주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태양이 포카가 하자가 너무 심해가지고 교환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그 제조사 쪽에서 계속 답장을 안 해주셔서 한 2, 3주 기다리다가 결국엔 제가 그냥 하자 있어도 괜찮다고 받겠다고 했거든요. 너무 기다리는 것도 힘들고 그분도 너무 마음고생이 심하신 것 같아서 그냥 받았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엄마한테 안 혼나나? 이렇게 랩을 많이 쓰면? 오염될까봐 랩으로 한번 감쌌대요.
저 이거 뭐야, 저희 집에 딱히 마땅하게 활용할 곳이 없어가지고 바닥에 지금.
와우! 이제 좀 이따 보고 포카부터 봅시다. 무슨 포장을 이렇게 깔끔하게. 이게 뭐야? 진짜 미치겠네. 아, 어떡해 나. 아, 나 못 보겠어. 이게 다 뭐야? 어머! 나 휘영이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셨지? 진짜 귀엽네. 이렇게 세 개랑. 이게 뭐야? <laughs> 아, 진짜 귀여워서 어떻게 뜯어. 아, 이거 붙여놔야겠다. 이게 뭐예요? <laughs> 너무 귀엽다. 아니, 근데 이런 건 다들 어디서 구하시는 거예요? <laughs> 진짜 귀여워. 아, 진짜 sweet하셔. 그리고 포카를 뜯어보겠습니다. 뭐야? <laughs> 뭐야? 너무 귀여워. 아, 정말 정말. 대한민국 고3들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와우! 이게 그 문제에 하자 있는 포카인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근데 저는 솔직히 진짜 잘생겼다. 그냥 이것 때문에 샀거든요. 와, 정말 잘생겼다. 정말 잘생겼어. 민소매를 입으셨겠다. 진짜 글씨도 너무 귀여워. 아이고, 찬이가 이렇게 딸려왔네. 요게 그 하자가 심하다는 포카인데, 아, 별로 티도 안 나. 됐어, 이 정도면. 근데 그러면 이건 뭐지? <laughs> 어머, 영빈아. 아, 오늘 티저 떴는데 너무 잘하더라고. 이게 뭐야? 아, 왜 이래? 아, 탈덕하신 거 아니죠? 왜 이렇게, 이게 다 뭐야? 이게 뭐야? 아, 진짜 짜증나. 왜 이래? 아, 진짜 계속 SF 하실 거죠? 이렇게랑. 아니, 트래커도 주셨어. 진짜, 진짜, 진짜 고마워요. 진짜 너무 고맙고, 제가 꼭 감사 인사와 함께 뭐라도 하나 보내드려야겠어요, 이분도.
<laughs> 초점이 안 잡히네. 여기에 요게 이렇게 두 개 들어있었고, 그리고 봅시다. <laughs> 이렇게 글씨도 적혀있는 거야? 프로듀서의 모습도 보여주고 싶어서 담아봤어. 이거 어떡해. 진짜 나 이런 거 너무 좋잖아. 와, 이거 뭐 앞으로 더 멋있다. 앞으로 더 멋져지는 모습 기대해줘? 이미 멋있어. 이미 충분한데 뭘. 이것도 다 자기가 혼자 이렇게 멘트 다 생각해. 와, 정말 잘생겼어. 참, 이게 뭐야? 아니, 조랭이 떡 아니야? 조랭이 떡? 이런 느낌은 어때? 뭘 물어? 개 좋아. 아, 좋다고. 뭘 계속 어떠냐 물어보는 거야. 아, 너무 좋은데. 뭐야? 근데 바지 미디 되게 길어. 이거 약간 치간칫솔 같은데? 난간에서 <laughs> 너무 태양이 같다. 아니, 원래는 사투리를 제가 친구들이랑 있으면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지금 혼자 <laughs> 있고 흥분해서 나 지금 사투리가 너무 심하다. <laughs> 진짜 이게 뭐야? 이건 제가 나중에 혼자 읽어보겠습니다. 나 울지도 모른단 말이야. 아, 난 진짜 태양이가 너무 좋다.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게 너무 귀엽잖아요? 맨날 저 아직 브이로그 초보여가지고 이런 거 확대하면서 촬영 못하거든요. 로운형. 아, 좋다. 그놈의 필. 진짜 사길 잘했다. 진짜 사길 잘했어. 응? 맨발이시겠다. 이런 말을 이런 얼굴로 하면 아! 진짜 힘들어. 아, 어쩔 수 없이 난 이런 걸 좋아하나 봐. 진짜 말할 힘이 없다 내가. 아, 나 진짜 너무 만족스럽잖아. 저기 뭐야 이거를 지금 제가 뜯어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다 붙여가지고 어떡해요. 이거 제가 나중에 혼자 뜯을게요. 아무튼 진짜 너무 감사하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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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야. 정말 제가 열심히 받은 행복을 갚으면서 살아나갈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치킨계의 명품. 프라다.
상혁이가 먹고 싶다는 치킨이랑 루돌프 케이크.
귀여워.
짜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sf9 인성입니다.
아, 역시 덕후 모리상이다.
영어 인사도 좀 똑같아요.
응. 진짜 덕후 머리상이다.
똑같긴 하지만 Hello
말하는 것도.
응.
Fantasy, send lots of love and support.
봐봐.
SF9 Rumination 대박. Thank you so much. 앉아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상혁 씨한테 이거 맛있다고 보내줘야겠는데? <laughs> 찍혔나? <laughs> 너무 맛있는데?
앞서서 네네.
맞다, 이거 혁기 씨가 추천했다 그랬지?
응.
나누고 싶은 게 뭘 나누고 싶죠? 또 차팅을 했습니다, 여러분.
축하해요.
진짜 저희가 오프닝 첫 곡으로 저희 루미네이션
아, 왠지 눈물 날 것 같냐.
야, 울면 진짜 대책 아니가.
타이틀곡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지금 현장 반응도 지금 마스크를 쓰고 계시지만 아주 아주 후끈 달아올랐다고
야, 얘 사진이랑 보는 거랑 영상이랑 진짜 다르고 영상이 훨씬 잘생겼다. 그치? 재윤. 재윤이 진짜
근데
합니다.
잘생겼어. 영상이 진짜 얘 진짜 잘생겼다.
다 영상이 더 잘생긴 것 같아.
나 얘 이렇게 잘생긴지 몰랐어.
근데 희영 선생님은 머리에 눈 오셨어?
우리 트라우마인가요? 일단은 sf9
아니, 머리 따았어.
아,
미니 앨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다른 거구나.
강아지 같아.
You become my trauma inside my mind. You become my trauma inside my mind.
왜 저래?
이런
부산이에요. 나 그러니까.
오! Method 연기?
오늘 알게 된 미남이네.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얘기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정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아, 아직. 아, 오늘 해주는 거 아니었어? 나 오늘 사랑한다고 해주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언제까지 찾는 거야?
정말, 네, 정말 많이 보고 싶.
모니터에서 제발 재밌게 해달라고. <laughs> 저도 들렸거든요, 사실. 재밌게 해, 재밌게 해.
아, 네, 우리 판타지 여러분 박수!
지금 부담된다, 쟤.
우리 서로 서로에게 이렇게 박수를 주면서 칭찬을 해주고 서로 힘을 내고.
판타지
아, 판타지 너무 네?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판타지 정말 잘생겼고 그리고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판타지 사랑해요.
좋아요, 좋아요.
진짜 가는 거니?
귀여워.
진짜 가니? 진짜 가?
여러분 의자춤 많이 여러분 여기 인사해야 돼요. 인사, 인사. 아, 여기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진짜 가나 봐.
고마워요.
너무 귀여워. 근데 뭔가 처음 만났을 때 그, 아! <laughs> 뭐냐고!
대박 부르렴. 하나, 둘, 셋.
대양아, 새알량 좀 키워와. <laughs> 미쳤네.
지금 시간은 12시 25분이지만 우리는 라면을 먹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지.
감동이야. 아, 근데 유튜브 잘했다. 다시 틀을까?
뜯는다!
그, 야, 이것도 왔구나.
뜯는다! 뭐?
애플 뮤직!
아, no, this is FNC! 잠시만. 아, 너무 떨려! 일단은 버전은 커넥트랑 스티커 버전 왔어. 내가 좋아하는 두 개가 왔어.
아니,
잠시만. 미공포가 어딨지?
제발.
잠시만.
왜?
미공포가 없는데?
그것도 따로 들어와? 그 앨범에 껴있을 수도 있어. NCT 드림은 미공포 거기 껴있는 것도 있던데?
아, 그래? 근데 우리는 원래 여기 위에 올려주거든?
나 영상 찍고 있으니까.
일단 그럼 깔게.
아니?
아니, 미공포가 왜
나.
네.
파란색이랑 빨간색 왔어?
파란색이랑 노란색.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일단은 휘영이다!
있어? 미공포도?
아니, 이거, 아니, 미공포는 여기 없는 것 같고, 이거는 홀로는 휘영이야.
홀로?
좋아.
오.
찬이다! 야, 너 어떻게 맞췄어?
야, 맞지?
야, 미친 거 아니야?
내가 느낌이 찬이 영빈이거든.
아, 영빈이 있는 거 아니야, 이제? 뭐지? 이게 뭐지?
미공포 뭐야?
아, 이거 나 그 선착순 뭐 하는 거 있거든? 그거고.
그거야?
이거는 인성이야. 아니, 근데 미공포가 없잖아.
오.
뭐야? 누락된 거야? 일단 그 다음 거 깔게.
예?
아, 잠시만. 태야가 이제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나 이제 이쯤이면 내가 찍은 게 맞는지가 궁금해.
영빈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까.
갈게!
아.
아, 잠시만. 뭐가 나왔다.
나왔겠지?
영빈이야!
영빈이야?
어!
근데 뭔가 느낌이 있다. 근데 그냥 홀로 그거 아니야? 그게 포카야?
아니, 이거 포카는 아니고 그냥 구성품.
그지? 뭔가 포카?
야, 포카 누구 나올 것 같아?
나 포카가 영빈일 줄 알았는데, 야, 태양 나와라. 태양신 씨 나와셔야죠.
아, 태양씨 이제 나와야지. 일단 이게 홀로그램이거든? 로운이다.
어.
아, 이제 나와야 되는데. <laughs> 나 본다?
나 이제.
본다? 아, 뭐야, 이거 그거야. 그 선착순.
아씨.
아, 왜 이래.
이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하나, 둘, 셋. 야, 미친 거 아니야?
뭐야?
야.
야, 역시 이렇게 내가 다른 애들을 말을 해줘야 나온다.
야, 니네 사투리 있어?
아, 몰라, 뭔가 섞였어, 네 말이.
쟤 미쳤나봐.
야, 나도 너한테 맡겨야겠다. 너 내 거 저거 뽑아줬잖아.
아, 그럼. 아니, 근데 미공포 어딨냐고.
대박. 그니까.
없어.
왜 항상 그런 식이야?
안 껴있어?
그냥 없어.
아, 원래 있었는데?
아, 그냥 없어요. <laughs> 아니, 그냥 없어요. 어쨌든
야, 다니야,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찬이 대박이다. 나 찬이 맞춘 거 대박이다.
아, 야, 대박이다 너.
야, 그러면, 아, 잠시만. 야, 그러면 태양이가 무슨 색깔 나왔지?
태양이 노랑색.
그럼 너 뭐 갖고 싶어?
아, 근데 난 다 갖고 싶은데?
일단 노란색 나왔으니까 나머지를 내가 사면 되는 거 아닐까?
어.
그게 버전, 그러니까 앨범당 포카가 한 장씩이지.
두 장이야, 두 장. 두 장.
두 장씩 있어? 버전 그 달라?
어, 앨범당 셀카 두 장.
아, 왜 저래? 아, 왜 저래?
아, 몰라.
그럼 더 해야겠네. 똑같은 거.
아니야, 근데 나는 그 빨강색 아니면 초록색 태양이 갖고 싶어.
알겠어. 그럼 내가 빨간색을 한번 해볼게.
빨간색 할 거야?
왜냐면 태양이니까 빨간색이 좀 어울리지 않을까?
아, 태양이라서?
아,
나 혹시나 여기 들어있을까봐 보는데 없네.
야, 어디다 놨어?
나 완전 솜신노됨.
태양이 좀 보여줘, 다시.
아, 근데 태양이.
오.
오!
이야.
멋있다. 야, 찬이 완전 남자 남자.
오, 내가 맞춘 찬이.
아, 겁나 웃기네. 오. 근데 미공포 누락을 곁들인. 하, 진짜 왜 한 번에 잘하지를 못할까? 왜? 일단은 제가 입덕하고 태양이 셀프 처음 나와봐요. 우! 그럼 이제 미공포를 누락시켰으니 그대들은 저기 뭐야, 태양이를 보내주면 되겠다. 일단은 제가 분위기를 남겨야 돼가지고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강아지가 가면은 찍을게요. 제가 문의는 남겼거든요. 그 영상도 보냈고. 그래서 그냥 일단 그건 어쩔 수 없으니까 구경이라도 같이 하려고요. 영빈이랑 인성이 나왔고, 아이고, 이거는 석우랑 휘영이. 홀로그램 포토카드라고 해놓고 왜 이렇게 큰, 어머, <laughs> 발이 왜 이렇게 큰 걸 줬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예, 안 돼! 강아지한테 화낼 순 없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왔고, 그리고 처음으로 태양이 셀프가 저에게 한 번에 찾아왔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앨범을 같이 봐봅시다. 이번 노래 너무 좋지 않나요? 아니, 트라우마 노래 너무 좋아. 진짜 너무 너무 좋고, 잠시? 잠시는 없어 우리한테. 잠시 안 돼. 오늘이라서 미쳤어요. 아, 이번에 진짜 이제 다 너무 예쁘고 잘생기고 아주 그냥 영빈이가 이번에 너무 예뻐요. 약간 리즈 찍으셨어. 아, 귀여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빠르게 빠르게 봅시다. 뭔가 이번에 앨범이 되게 처음 봤을 땐 별로였던 것 같은데 보면 볼수록 어우 뭐야? 이거 내 눈물을 표현한 거지. 아우 재윤씨 너무 잘생겼어 요즘. 아우 근데 솔직히 커넥트 버전은 다운이가 찢었다고 할 수 있지 않나요? 아우 아우 진짜 아우 아우 심하다. 이렇게 잘생기면 무슨 기분이야. 아 그리고 주호가 이번에 너무 찰떡이야 컨셉이랑. 아주 그냥 다 좋아. 어? <laughs> 잠시만요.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아 심하다. 뭔가 이 반짝이 벌레로 거슬리는데 그 뭔지 알지? 약간 신경 쓰이는 남자애 같아. 신경 쓰이는 그 반에 있는 남자애 마냥 뭔가 또 보면 볼수록 괜찮은데 싫은. 와우. 아 좋다 좋다 좋아 좋지 뭐. 아우 진짜. 다리가 2m인데. 아니 왜 이렇게 귀엽게 나왔어. 개인적으로 찬이는 스카 버전이 찢었어. 어쨌든 이렇게 다 봤습니다. 다 봤고 보죠. 와우! 아 영빈이 너무 예뻐. 아니 어제 쇼케 보는데 영빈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 머글 친구들도 와 진짜 예쁘다 인성이. 다 예뻐. 머글 친구들도 영빈이 예쁘다고 그랬어요. 아, 메모리 노래 좋아. 아 재윤이는 왜 이러는 거야? 어? 이거? 와 미치겠다. 저 이런 예민미 너무 좋아해요. 어? 이거 뭐지? 와우. 아 저거 너무 예뻐. 미치겠어. 근데 왜 이런 초록 저기 조명을 쓴 걸까? 아휴, 주호 이번에 너무 잘 어울려 컨셉. 와우. 미치겠다 그냥. 미치겠어. 하...
어떻게 얼굴이. 바지 너무 예뻐 이거. 찬이는 그냥 왜 이렇게 귀엽지? 그냥 뭘 해도 귀여워 찬이는. 찬이 이번에 스카프 점프컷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끝! 아무쪼록 FNC는 저에게 특전을 아주 지대로 된 걸로, 하자 없는 깨끗한 걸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끝.